삼천이백칠십일 번째입니다. 사소한 불편들이 점점 참아내기 어려워진다면, 사소한 불편들이 차 타기, 걸어다니기, 밥 먹기, 화장실 가기 같은 게 점점 참아내기 힘들고 어려워진다면 늙어가고 있단 거다. 바로 내 눈앞에 내 미래가 계시지. 어머니다. 구십 넘으신. 이제는 어딜 스스로 다녀내신다는 것 자체가 아주 힘들고 어려워지고 있다. 어떤 정류장에서 몇 번 버스를 타신다고? 서울 가신다고 전철을? 택시 잡고 타기도 벅차신 거야. 집안일도 그렇다. 몸소 식사를 차려 드시는 것도 쉽지 않은데 하물며 무슨 찌개를 반찬을 만드시겠나. 용변차 화장실 드나드시는 것조차 샤워는커녕 욕조에 몸달글, 목욕은 혼자서 눈물이니 하루하루가 중력과의 스스로 조금씩 무너져가고 있는 자신 몸과의 싸움인 것이다. 자존감이냐 생존이냐. 사소한 불편들이 차 타기, 걸어다니기, 밥 먹기, 화장실 가기 같은 게 점점 참아내기 힘들고 어려워진다면 늙어가고 있단 거다.